아, 약초 부부입니다. 아, 참 꽃이 참 너무 아름답네요. 아, 참. 여보, 저게 벚꽃이야? 어?
벚꽃이지.
와, 참 아름답네요. 어우, 여기가 저기 두릅이요. 야생 두릅이 좀 있는데, 여 주인한테 좀 아는 지인이라서 좀 허가를 받고요. 이렇게 좀 한번, 이게 보약인데, 이게 참, 아, 한번 보세요.
저건 난 높아서 못 따겠어.
지금 딱 먹기 참 좋으네요.
이거 봐. 아주 좋을 때.
이렇게.
해봐. 저 큰 게 더 좋다.
음,
그 옆에 거. 응. 그 따도 된댔어.
와, 참 아름다워. 어, 여기 지인한테, 그 산주한테 허락을 받고요. 우리 저 아는 분인데, 좀 지인인데, 이게 좀 또, 와, 참 이건 진짜 보약이네.
해봐. 어. 딱 이렇다. 저 찔렸지요? 아니, 아니.
어.
저 봐봐. 엄청 통통하다. 이거 봐.
음, 음,
진짜다. 이거 봐. 응.
아, 좋네.
또 이거 따가면은, 그거 너무 나무가 뻣뻣해서 부러져.
한번 따봐. 저쪽 위에 것도 당겨 보셔 좀. 아, 해보세요.
그건 놔둬.
이 야생 두릅의 효능은요, 이게 봄나물의 제왕이라고 하거든요.
사람이 막 따면
이게 부르는데, 두릅은 누구나 선호하는 봄나물이라 좋아들 하지요. 쌉쌀한 그것 사포닌 성분이 있어 그렇다고 하는데요. 사포닌은 인삼에만 들어있는 것이 아니고 두릅에도 미네랄과 칼슘, 비타민 등 피로회복에 참 도움을 많이 줍니다. 두릅에 달려있는 새순을 톡톡한 향이 나는 산나물이죠, 이게요. 어우, 저 위에는 너무 높나?
저 못 따. 나무가 부러져. 여기 이 친구가 있다.
어, 아유, 좋네. 어, 아, 여기도 꽃이 참 아름답네요.
여기, 여기 찍어.
아,
저기도 있어. 저것도 따랬어.
어?
여기도 쭉, 저것도 따라 그랬어.
어디?
여기도 이거 봐.
어, 거기도 있어? 어, 자.
어.
두릅에는 이제 이 학명을 보면 모든채, 목말채라고도 부르며 톡톡한 향이,
응.
향이 있는 산나물입니다. 어, 어디 또 있나?
여기.
어, 그래, 가보지. 아, 날씨가 참 좋으네요.
산나물로 먹으면 씁쓸한 향과 향이 특징이죠.
취나물.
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데 최대한 두릅 자체의 향과 식감을 살려 먹는 것이 일반적이죠.
이게 취나물. 자, 따봐. 순 다쳤네. 여기 있잖아.
응? 어, 어?
거기서 찍지.
어, 가만있어. 자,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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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그 밑에서 밑에서 따.
어, 보자. 아, 여기 뭐 참,
이봐, 이거. 통통한 거.
어, 응?
누가 땄네, 이것도.
응, 응, 응.
누가 땄어.
잠깐, 잠깐.
이거 봐봐.
이 두릅은요, 혈관 질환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요. 사람들이 많은데 혈관 안에 몸에 유해한 콜레스테롤 많아지면서 고혈압, 고지혈, 동맥경화, 뇌졸중, 각종 질환을 일으키는 것이군요.
이거 봐. <laughs>
두릅의 쓴맛은
통통해. 응.
나게 하는 사포닌 성분은 혈당 강하 및 혈중 지질 저하, 혈액순환 도움에 많이 되거든요. 또한 두릅 뿌리를 말려서 복용하면 좋고요. 중풍으로 인한 마비나 관절, 염증, 증상 완화, 정신을 안정시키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.
이거 봐.
여기에 참 보약입니다. 봄에. 아, 이게 참 좋습니다.
아휴.
예. 잘 따.
아니, 뭐, 이건 더 크게 놔둬.
아, 근데 우리 집사람은 이런 거를 참 좋아해요.
이거 봐.
이런 걸 하는, 산에 다니는 거, 따는 거를요.
응, 이거 봐.
참 좋아요. 옛날부터 이래 보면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여사님, 여기 홀립 봐봐. 통통한 거 있다, 여기.
어우, 여기는 홀립. 예.
통통하다.
아, 이게 참 화살나무도 통통하네요.
이거 봐봐. 엄마 아빠 이거 봐.
응. 오, 좋네. 자, 어, 자, 어, 저 조금 뒤로 가시고, 이쪽으로 오세요. 그거 따세요. 예, 여기로 오세요. 여기로 오세요. 예, 여기서 마무리 집시다. 아, 이쁘네.
어, 이거 통통하다.
응.
홀립 이거 봐.
여기로 더 들어오시라 그래 봐요.
아, 그냥 해.
아, 올라오시라 그래, 조금만.
아니, 그냥 해.
아, 예. 아, 좋습니다. 오늘 날씨도 좋고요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약초 부부였습니다.